한국이 너무 건방지다. 한국을 못 오게 하자. 필요 없어 한국. 현재 태국에서 노코리아 운동이 커지면서 태국에서 한국을 금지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에 대해 한 이탈리아 관광 컨설턴트가 충격적인 견해를 내놓아서 역시 엄청난 반응을 이끌어내고 있다고 하는데요. 도대체 태국에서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까요? 제 이름은 마리아이고 이탈리아 출신입니다. 저는 관광 컨설턴트로서 각국의 관광 발전을 돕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태국에 갈 기회가 생겼을 때 정말 기뻤어요. 태국은 친절한 사람들과 멋진 해변으로 유명한 동남아시아의 아름다운 나라입니다. 사람들이 항상 웃고 있어서 미소의 나라라고도 불립니다. 저는 짐을 싸서 로마에서 태국의 수도인 방콕으로 가는 긴 비행기를 탔습니다. 비행기가 착륙하자 창밖을 내다보니 반짝이는 불빛의 바다가 보였습니다. 제 가슴은 설렘으로 두근거렸습니다. 새로운 일을 시작하고 태국을 더 많은 관광객이 방문하기 좋은 곳으로 만드는 데 일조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방콕 공항은 거대하고 붐볐습니다. 사람들은 여행 가방을 들고 서두르고 있었고 태국어와 영어로 된 안내 방송이 들렸습니다. 공기는 따뜻하고 약간 끈적끈적해서 제가 익숙했던 시원한 이탈리아의 날씨와는 매우 달랐습니다. 저는 심호흡을 하고 공기 중에 달콤하고 매콤한 냄새를 맡았습니다. 태국 음식이 먹고 싶어졌어요. 운전기사가 제 이름이 적힌 표지판을 들고 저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는 제 짐을 들어주고 시내에 있는 새 아파트까지 데려다 주었습니다. 차를 타고 가면서 저는 창밖을 바라보며 모든 풍경에 놀랐습니다. 거리에는 자동차, 오토바이, 툭툭 작은 삼륜 택시와 비슷한 형태의 가득했습니다. 아름다운 황금빛 사원 옆으로 높은 건물들이 보였어요. 이탈리아와는 너무 달랐지만 저는 이미 그곳을 좋아했습니다. 그 후 며칠은 회의와 소개로 정신없이 보냈습니다. 태국 관광청에서 새로운 동료들을 만났어요. 그들은 모두 친절했고 제가 그곳에 오게 된 것을 기뻐하는 것 같았어요. 그들에게 태국 관광을 더 좋게 만들기 위한 제 아이디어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유럽에서 더 많은 관광객을 유치하고 그들이 태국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을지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방콕에서 4일째 되던 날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어요. 사무실에 앉아 관광 관련 보고서를 살펴보고 있는데 휴대폰이 미친 듯이 울리기 시작했습니다. 휴대폰을 들어보니 동료들이 보낸 메시지가 가득했습니다. 모두 한결같이 회의실에서 긴급 회의가 열립니다. 지금 당장. 무슨 일인지는 몰랐지만 심각한 상황이라는 것은 알 수 있었습니다. 저는 노트북을 들고 서둘러 회의실로 향했습니다.
회의실에 도착했을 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있는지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회의실은 꽉 차 있었고 모두 걱정스러운 표정이었습니다. 회의실은 태국의 중요한 공무원들로 가득 차 있었어요. 모두 화난 표정이었어요. 들어서자마자 그들이 얼마나 화가 났는지 느낄 수 있었어요. 공기가 폭풍전처럼 두껍고 무겁게 느껴졌어요. 저는 빈 의자를 찾아 조용히 앉았습니다. 방 한가운데 있는 큰 테이블에는 서류와 노트가 가득 쌓여 있었습니다. 몇몇 사람들은 휴대폰을 두드리며 화면을 찡그리고 있었습니다. 관광청장 솜차이 씨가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의 얼굴은 붉어졌고 매우 진지해 보였습니다. 그는 큰 목소리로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은 너무 멀리 나갔어요. 그가 말했다. 태국 사람들이 한국을 방문하기 어렵게 만들고 있어요. 뭔가 조치를 취해야 해요. 그리고 이것 때문에 현재 우리나라에서 일어나는 노코리아 운동을 태국 정부 차원에서 확대해야 돼요. 아예 한국인뿐만 아니라 한국 기업도 못 오게 막아야 합니다. 저는 그의 말을 주의 깊게 들었습니다. 한국은 태국인들이 자국에 너무 오래 머무는 것을 걱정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태국인들의 방문을 어렵게 하는 새로운 규정을 만들었죠. 이에 태국 정부는 매우 화를 냈어요. 차이 씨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우리도 그들에게 똑같이 해야 합니다. 그가 외쳤습니다. 한국인들이 이곳에 오기 어렵게 만들자. 저는 심장이 더 빨리 뛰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건 좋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한국인 관광객은 태국 관광산업에 매우 중요한 존재였습니다. 그들이 태국을 방문하기 어렵게 만든다면 한국보다 태국이 더 큰 타격을 입게 될 것입니다. 짧은 머리에 안경을 쓴 라타나 씨가 다음 발언을 이어갔습니다. 태국에서 나쁘게 행동하는 한국인의 영상을 공개하면 어떨까요? 그녀가 제안했습니다. 그러면 그들에게 보여줄 수 있을 거예요. 저는 그 말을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들은 매우 나쁜 결정을 내리는 중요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너무 화가 나서 명확하게 생각할 수 없었습니다. 회의실은 점점 더 시끄러워졌습니다. 모두가 한꺼번에 말을 쏟아냈죠. 어떤 사람들은 일어서서 팔을 흔들며 논쟁을 벌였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휴대폰으로 격렬하게 타이핑하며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메시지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태국 사람들이 결정한 결론은 아예 한국인이 태국에 오지 못하게 막아버리자는 의견이었습니다.
그들이 이런 결정을 한 이유는 태국은 어차피 한국 말고도 중국, 일본, 유럽에서 수많은 관광객이 오는 대단한 나라이며 방콕은 전 세계인이 가장 사랑하는 여행객의 도시 1위로 뽑힌 만큼 한국은 필요 없다는 이유입니다. 한국 없이도 충분히 태국은 잘 살 수 있고 오히려 태국이 현재 한국 때문에 관광 수입이 줄고 있다고. 그래서 한국인들을 못 오게 만들면 오히려 태국이 더 발전될 것 같다는 의견도 나왔습니다. 이렇게 되면 결국에는 한국이 방문을 하기 위해 애걸하게 될 거라는 의견이었습니다. 저는 방을 둘러보았습니다. 벽에는 태국의 아름다운 해변과 사원, 웃고 있는 사람들의 사진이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아무도 웃고 있지 않았습니다. 모두 화가 나거나 걱정하는 표정이었어요. 저는 뭔가 말해야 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 사람들은 큰 실수를 하려던 참이었어요. 하지만 저는 이곳에 처음 왔어요. 그들이 제 말을 들어줄지 확신할 수 없었어요. 솜차이 씨는 커다란 화이트보드에 아이디어를 적고 있었어요. 비자 제한, 항공편 취소. 같은 단어가 큰 글씨로 적혀 있는 게 보였습니다. 새로운 아이디어가 나올 때마다 이전 아이디어보다 더 나빠 보였습니다. 저는 심호흡을 했습니다. 손이 약간 떨렸지만 용기를 내야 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저는 천천히 일어섰습니다. 실례합니다. 제가 말했습니다. 하지만 제 목소리가 너무 작았어요. 고함 소리에 아무도 제 말을 듣지 못했습니다. 목을 가다듬고 다시 시도했습니다. 실례합니다. 저는 더 크게 말했습니다. 이번에는 몇몇 사람들이 저를 보려고 고개를 돌렸습니다. 솜차이 씨는 쓰던 글을 멈추고 눈썹을 치켜 올렸습니다. 네, 말이야? 그가 말했다. 추가할 말이 있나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있습니다. 제가 말했습니다. 우리가 큰 실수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방은 매우 조용해졌습니다. 모두가 저를 쳐다보고 있었어요. 얼굴이 뜨거워지는 것을 느낄 수 있었지만 계속 말을 해야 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한국 관광객은 태국의 매우 중요한 존재입니다. 제가 말했습니다. 그들을 화나게 하면 우리만 다칠 뿐입니다. 차이 씨는 눈살을 찌푸렸다. 당신이 아는 게 뭐죠? 그가 물었습니다. 당신은 여기 출신도 아니잖아요. 나는 다시 심호흡을 했다. 맞아요. 내가 말했다. 저는 여기 출신이 아닙니다. 하지만 관광에 대해서는 많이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태국을 방문하는 한국인 관광객에 대해 조사도 해봤어요. 저는 화이트보드로 걸어갔습니다. 다리가 약간 흔들리는 느낌이 들었지만 티를 내지 않으려고 노력했습니다. 저는 마커를 집어들고 숫자를 적기 시작했습니다. 한국 관광객이 태국에서 다른 어떤 단체보다 더 많은 돈을 쓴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제가 물었습니다. 저는 칠판에 숫자를 적었습니다. 1인당 250만 원. 한 사람당 200달러가 넘는 금액이죠. 제가 설명했습니다. 좋은 호텔에 묵고 레스토랑에서 식사하고 기념품도 많이 사갑니다. 숫자를 바라보는 사람들의 눈이 커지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솜차이 씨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저는 다시 한번 심호흡을 하며 긴장을 진정시켰습니다. 한국인 관광객은 우리의 적이 아닙니다. 저는 목소리를 안정시키려고 노력하며 말했습니다. 그들은 우리에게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왜 중요한지, 그리고 한국 사람들이 한 사람당 아용하는 이 100달러가 왜 중요한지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저는 가능한 한 많은 관계자들과 눈을 맞추며 회의장을 둘러보았습니다. 일부는 혼란스러워 보였고 일부는 회의적인 표정을 지었습니다. 하지만 모두 제 말에 귀를 기울이고 있어서 용기가 생겼습니다. 저는 한국 관광객이 왜 그렇게 소중한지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야기를 하면서 제가 보았던 태국의 모든 장소가 행복한 한국인 관광객들로 가득 차 있는 모습을 상상했습니다. 푸켓의 아름다운 해변을 상상해 보세요. 저는 잠시 눈을 감고 머릿속에 선명하게 그려보라고 말했습니다. 한국에서 온 가족들이 부드럽고 하얀 모래 위에 모래성을 쌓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아이들은 맑고 푸른 물속에서 뛰어놀며 웃고 있겠죠. 부모들은 행복한 시간을 추억하기 위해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눈을 떠보니 몇몇 관계자들이 얼굴에 작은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방콕의 번화한 거리를 생각해 보세요. 제가 계속 말했습니다. 한국 청소년들은 온갖 종류의 태국 길거리 음식을 먹어보고 있습니다. 새로운 맛을 맛보는 것에 흥분하고 있습니다. 젊은 관광객들은 무엇이든 먹어보고 싶어하고 팁을 많이 남기기 때문에 노점상들은 미소를 짓고 있습니다. 말을 하는 동안 태국 길거리 음식의 맛있는 향기가 코끝에 느껴졌습니다. 제 배에서 군침이 살짝 돌았고 몇몇 공무원들도 배에 손을 얹는 것을 보았습니다.
음식은 상상 속에서도 사람들을 하나로 모으는 힘이 있습니다. 그리고 단순히 먹는 것만이 목적이 아닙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한국 관광객들도 종종 태국을 돌보는데 도움을 줍니다. 크라비에서 해변을 청소하는 한국인 관광객 그룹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들은 휴가를 이용해 쓰레기를 주우며 해변을 아름답게 가꾸는데 시간을 보냅니다. 일부 관계자들은 깜짝 놀란 표정이었습니다. 관광객들이 여가 시간을 활용해 태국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줄은 몰랐을 테니까요. 코타오에서는 한국인 다이버들이 손상된 산호초를 복구하는 데 도움을 주고 있어요. 제가 말했습니다. 그들은 태국의 해양 생물학자들과 함께 수중 세계를 건강하고 아름답게 유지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저는 잠시 말을 멈추고 이 모든 것을 음미했습니다. 이제 회의실은 완전히 조용해졌습니다. 모두가 제가 한 말에 대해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한국 관광객들은 단순히 놀러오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설명했습니다. 그들은 태국 문화를 존중하고 태국어 단어와 문구를 배우려고 노력합니다. 그들은 집에 돌아가면 태국이 얼마나 멋진 곳인지 친구와 가족에게 이야기하죠. 그들은 태국의 비공식 홍보대사가 되는 셈이죠. 강의실 곳곳에서 고개를 끄덕이는 사람들이 보였습니다. 아까의 환한 표정은 사라지고 사려 깊은 표정으로 바뀌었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한국 관광객이 태국 경제에 얼마나 큰 도움이 되는지입니다. 제가 약간 몸을 앞으로 기울이면서 말했습니다. 평균적으로 한국인 관광객 한 명이 태국에 오면 약 250만 원을 지출합니다. 이 100달러가 넘는 금액이죠. 저는 몇 번의 탄성을 들었고 방 안의 사람들이 눈을 크게 뜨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이 관광객들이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제가 계속 말했습니다. 그 돈은 그들이 묵는 호텔, 식사를 하는 레스토랑, 기념품을 사는 상점 등 수많은 곳에 쓰입니다. 태국 사람들이 일자리를 갖고 가족을 위해 돈을 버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이런 비용이 없어지면 장기적으로 태국에 어떤 피해가 올지 상상해 보세요. 현재 노코리아 운동으로 인해 많은 한국인 관광객들이 태국을 오지 않고 있어요. 9월 한국의 긴 연휴인 추석에도 한국 관광객이 역대로 적었다고 해요. 그 이유는 바로 노코리아 운동 때문이지요.
그리고 이게 어떤 영향을 주고 있는지 아시나요? 주 수입의 90% 이상이 관광 수입인 가족들은 현재 9월 추석 기간 현저히 적은 방문객으로 인해 정부의 생활 보조금을 신청한 상황이에요. 이런 성수기에 말이지요. 이게 얼마나 악영향이고 또 노코리아 운동이 지속될 경우 얼마나 더 큰 피해가 일어날지 제발 인지해주세요. 말을 마치자 제 가슴이 더 이상 두근거리지 않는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평온함을 느꼈고 제가 옳은 일을 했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회의실은 조용해졌지만 더 이상 환한 침묵이 아니었습니다. 모두가 제가 한 말에 대해 깊이 생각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저는 심호흡을 하고 방을 둘러보았습니다. 아까 보았던 환한 얼굴들이 사라졌습니다. 이제 모두가 조용히 제 말에 귀를 기울이고 있었습니다. 안도감과 흥분이 뒤섞인 기분이 들었습니다. 제 말 한마디로 사람들의 생각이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한국과 싸워서는 안 됩니다. 제가 부드럽게 말했습니다. 대신 그들로부터 배워야 합니다. 나는 그들에게 한국이 관광객을 유치하기 위해 하는 모든 훌륭한 일들에 대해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작년에 서울을 방문했을 때 제가 본 모든 것에 감명을 받았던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한국은 문화를 전 세계와 공유하는데 정말 능숙합니다. 제가 설명했습니다. 전 세계 사람들이 좋아하는 TV 프로그램과 음악을 만듭니다. K-드라마와 K-팝이 바로 그것입니다. 사람들이 이 프로그램을 보거나 음악을 들으면 한국 방문에 관심을 갖게 되죠. 몇몇 관계자들이 고개를 끄덕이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제 말을 이해했습니다. 그리고 한국을 방문하고 싶을 때는 정말 쉽습니다. 제가 계속 말했습니다. 비자 발급 절차가 간단합니다. 입국하려면 특별 허가를 받아야 하는데요. 한국은 관광객들이 이 허가를 빠르고 쉽게 받을 수 있습니다. 서울을 방문했을 때 제 비자 절차가 얼마나 순조로웠는지 기억이 났습니다. 다른 나라에서 사용하는 복잡한 시스템과는 너무 달랐죠. 한국이 정말 잘하는 또 한 가지는 국가를 깨끗하고 안전하게 유지하는 것입니다. 라고 저는 말했습니다. 서울에 갔을 때 거리가 얼마나 깔끔한지 알았습니다. 밤에도 안심하고 다닐 수 있었어요. 이런 것들은 관광객들에게 정말 중요합니다. 관광객들은 새로운 곳에서 편안함을 느끼고 싶어 하거든요. 이야기를 나누면서 공무원들이 열심히 생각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몇몇은 메모를 하고 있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서로에게 속삭이고 있었지만 이전처럼 환한 표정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새로운 아이디어에 흥분한 것 같았습니다.
저는 조금 더 밀어붙이기로 결심했습니다. 한국과 문제를 일으키지 말고 그들과 협력하자고 제안했습니다. 사람들이 자국에 너무 오래 머무는 것에 대한 그들의 걱정에 대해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함께 이 문제를 해결할 방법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저는 잠시 생각에 잠기며 모두를 흥분시킬 재미있는 아이디어를 떠올렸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이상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우리 문화를 공유하기 위해 함께 노력할 수 있습니다. 유명한 K-팝 스타들이 태국에 와서 아름다운 해변에서 영상을 찍는다고 상상해 보세요. 아니면 한국 연예인들이 우리의 맛있는 음식을 만드는 법을 배우는 태국 요리 프로그램을 만든다면 어떨까요? 회의실 곳곳에서 눈빛이 반짝이는 것을 보았습니다. 사람들은 이런 가능성을 상상하기 시작했고 그 모습을 보고 좋아했습니다. 우리가 함께 일하면 모두가 이기는 거죠. 제가 말했습니다. 한국 관광객들은 이곳에서 더 환영받는다고 느낄 것입니다. 그들은 태국에서 보낸 놀라운 시간에 대해 친구와 가족에게 이야기할 것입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방문하고 싶어 할 것입니다. 그리고 태국인들도 한국 문화에 대해 배울 수 있겠죠. 더 많은 태국인들이 한국을 방문하고 싶어 할 거예요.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 짓는 사람들을 보며 가슴이 따뜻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아까의 분노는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이제 회의실에는 희망과 설렘이 가득했습니다. 우리는 상황을 개선할 기회가 있습니다. 제가 말했습니다. 한국을 적으로 보는 대신 친구이자 스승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이 잘하는 것을 배워서 우리 관광산업을 더욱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제 말이 끝나자 회의실은 잠시 조용해졌습니다. 그러자 사람들이 천천히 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전과는 달랐습니다. 소리를 지르거나 화를 내는 말은 없었습니다. 대신 긍정적인 말들이 들려왔습니다. 한 관계자는 문화교류 프로그램을 시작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한-태국 우호축제를 열면 어떨까요? 라고 다른 관계자는 제안했습니다. 저는 점점 더 많은 아이디어가 나오는 것을 지켜보았습니다. 이전에는 서로 다투던 사람들이 이제는 서로의 생각을 바탕으로 협력하고 있었습니다. 짧은 시간 동안 얼마나 많은 변화가 있었는지 놀라웠습니다. 제가 한 마리 변화를 가져왔다는 사실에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저는 관광업에 도움을 주기 위해 태국에 왔는데 오늘은 정말 도움이 되었습니다. 제가 아는 것을 공유하고 힘들 때 목소리를 냄으로써 큰 문제를 개선의 기회로 바꾸는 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회의가 진행되는 동안 저는 가만히 앉아서 경청했습니다. 태국 공무원들은 이제 한국을 반대하는 것이 아니라 한국과 협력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한 아이디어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들은 모두를 위해 더 나은 관광을 할 수 있는 방법을 계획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이 회의로 인해 좋은 일이 일어날 것 같다는 생각에 혼자 미소를 지었습니다. 격렬한 토론으로 인해 심장이 여전히 두근거렸던 저는 회의실을 나섰습니다. 복도의 시원한 에어컨이 피부에 닿는 느낌이 좋았습니다. 저는 심호흡을 하며 긴장을 진정시키려고 노력했습니다. 아슬아슬한 순간이었지만 저는 그들의 마음을 돌리는데 성공했습니다. 엘리베이터로 향하는 동안 방금 나갔던 방에서 흥분된 수다 소리가 들렸습니다. 아까의 화난 목소리는 사라졌습니다. 이제는 에너지와 희망으로 가득 찼습니다. 저는 제가 해낸 일에 자부심을 느끼며 혼자 미소를 지었습니다. 엘리베이터 문이 부드러운 딸깍 소리와 함께 열렸습니다. 저는 안으로 들어가 1층으로 가는 버튼을 눌렀습니다. 엘리베이터가 움직이기 시작하자 저는 벽에 기대어 잠시 눈을 감았습니다. 그날의 일들이 영화처럼 머릿속에서 재생되었습니다. 처음 도착했을 때의 긴장감이 떠올랐습니다. 태국 관리들은 매우 화가 나 있었고 한국에 맞서 싸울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들은 한국 관광객들을 해치고 복수를 하고 싶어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상황을 더 악화시킬 뿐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제가 목소리를 냈을 때 저는 두려웠습니다. 손이 떨리고 입이 마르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한국 관광객에 대한 진실을 말해야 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 관광객들이 태국에 얼마나 중요한 존재인지 이해시켜야 했습니다. 엘리베이터가 1층에 도착하자 저는 회의실 분위기가 어떻게 변했는지 생각했습니다. 처음에는 공무원들이 저를 의심의 눈초리로 쳐다봤어요. 하지만 한국 관광객들이 얼마나 많은 돈을 쓰고 지역 사회를 어떻게 돕는지 계속 이야기하자 표정이 달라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들의 분노는 놀라움으로, 그 다음에는 관심으로, 그리고 마침내 이해로 바뀌었습니다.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고 저는 로비로 나섰습니다. 대리석 바닥이 밝은 조명 아래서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몇몇 사람들이 걸어가고 있었고 그들의 발소리가 넓은 공간에 울려 퍼졌습니다. 저는 지나가는 경비원에게 정중하게 고개를 끄덕이며 정문으로 향했습니다. 밖에서는 뜨거운 방콕의 공기가 벽처럼 제 몸을 덮쳤습니다.
해가 지면서 하늘이 아름다운 주황색과 분홍색으로 물들고 있었습니다. 자동차 경적 소리, 사람들의 대화, 멀리서 들려오는 툭툭이 소리 등 도시의 분주한 소리가 들렸습니다. 근처 노점상에서 나는 길거리 음식 냄새는 제 배를 으르렁거리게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서서 도시의 광경과 소리를 감상하고 있는데 주머니에서 휴대폰이 윙윙거렸습니다. 휴대폰을 꺼냈더니 화면에 뉴스 알림이 떴어요. 헤드라인을 읽으며 눈을 크게 떴습니다. 태국과 한국 공동 관광 이니셔티브 발표. 제 얼굴에 큰 미소가 번졌습니다. 이런 일이 이렇게 빨리 일어났다는 게 믿기지 않았어요. 태국 정부 관계자들은 우리 회담이 끝난 후 곧바로 한국 측에 연락을 취했을 겁니다. 갈등이 아닌 협력이라는 제가 바랐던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저는 흥분과 안도감이 뒤섞인 기분으로 번화한 거리를 걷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제 앞을 서둘러 지나치며 저녁 일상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들에게는 방콕의 또 다른 하루일 뿐이었죠. 하지만 제게는 새롭고 멋진 무언가의 시작처럼 느껴졌습니다. 걸으면서 저는 이 새로운 파트너십이 가져올 수 있는 좋은 일들을 생각했습니다. 태국과 한국 사람들이 서로의 문화에 대해 더 많이 배우는 모습을 상상했습니다. 한국 관광객들이 태국의 해변과 음식을 즐기고 태국 사람들이 한국 음악과 영화에 관심을 갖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저는 작은 공원에 들러 벤치에 앉았습니다. 하늘은 점점 어두워지고 도시의 불빛이 켜지고 있었습니다. 저 멀리 한국 식당과 상점의 불빛이 반짝이는 간판이 보였습니다. 이 가게들이 계속 번창할 거라는 생각에 기분이 좋았습니다. 주변을 둘러보니 한 무리의 젊은 한국인들이 공원의 아름다운 꽃을 배경으로 사진을 찍고 있었습니다. 근처에는 태국인 가족이 피크닉을 즐기고 있었고 아이들은 웃으며 뛰어놀고 있었습니다. 다른 나라 사람들이 함께 모여 서로를 즐길 수 있는 공간, 바로 제가 그 회의실에서 추구했던 것이 바로 이런 것이었습니다. 그곳에 앉아서 저는 평화가 저를 덮치는 것을 느꼈습니다. 저는 관광업에 도움을 주기 위해 태국에 왔는데 오늘 저는 정말 변화를 일으켰습니다. 단순히 돈이나 숫자에 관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사람들을 하나로 모으고 서로 다른 문화를 이해하는 것이었습니다. 가로등이 깜빡이며 공원에 따뜻한 빛을 비췄습니다. 저는 일어서서 호텔로 돌아갈 준비를 했습니다. 걸으면서 저는 활력과 희망을 느꼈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도전이 있을 거라는 걸 알았지만 저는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오늘은 솔직한 소통과 서로를 이해하려는 의지가 있다면 어떤 장애물도 극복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저는 호텔에 도착해 높은 빌딩을 올려다보았습니다.
제 뒤로는 방콕의 번화한 거리가 밤마다 분주한 모습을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내일은 가능성으로 가득 찬 새로운 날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일이 벌어질지 기대가 되었습니다.